오늘 함께 나눌 성경의 책은 시편입니다. 시편은 책 이름 그대로 시와 찬양을 한데 모아둔 모음집이지요. 여기서 특이하게 주목할 것이 있다면요, 이 시편이 다윗, 아삽, 고라자손, 솔로몬, 모세, 에단 등 여러 저자들에 의해서 쓰여졌다는 건데요. 그 중에서 전체가 150편이죠. 이 중에 대략 70편이 넘는 시가 다윗이 지었거나 다윗과 관련된 시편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요, 다양한 이 저자들이 그 시를 쓰던 시대와 배경이 다릅니다. 아까 모세가 쓴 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는 아시다시피 출애굽 광야시대 인물이지요. 그러니까 멀게는 모세가 살던 약 기원전 1500년 전에 쓰여진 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시편의 후반쯤 보시면 120편 이후인데요. 바벨론 포로기가 언급되는 시편이 등장하거든요. 그러면 이를 근거로 이스라엘의 포로시대 약 기원전 500년의 저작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시편에는요, 기원전 1500년 전부터 기원전 500년까지의 고백이 담긴 보고이자 하나님을 향한 천년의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행가 제목 같죠? <laughs> 오늘은 이 천년의 역사 동안 불려진 노래 중에서 특별히 다윗의 차원 높은 신앙을 좀 들여다볼 수 있는 시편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난 설교에서 다윗의 슬픈 가정사를 어쩔 수 없이 다뤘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떤 삶에 후회가 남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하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누구보다 치열하게 믿음으로 살아낸 믿음의 선진께 어떤 송구한 마음이 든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이제 페이지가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넘겨보고 싶지 않은 페이지, 그런 장도 있을 수 있겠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 인물들의 삶의 면면은 성경 텍스트로 수록이 되다 보니까 그 인생을 고스란히 우리가 보면서 배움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이를 보다 가치 있게 사용하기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으로 치면 뚝 떼어서 정말 안 보여주고 싶었던 인생의 페이지를 요즘 가정사를 안 건드린다는 말도 있던데 제가 부득이하게 좀 디테일하게 다뤘었고, 근데 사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믿음이 남다르고 독보적으로 용맹한 사람이었죠. 특히 그가 환난 중에 가진 믿음과 신앙의 고백이 진짜 은혜롭고 귀감이 됩니다. 70편 이상이 시편에 수록될 만큼 말이에요. 오늘은 그중 시편 56편을 함께 나누면서 그의 확고한 믿음을 통해 우리가 함께 도전 얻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한 어느 정도 기간 도망자로 살았을 것으로 가늠하십니까? 무려 약 10년으로 추정합니다. 18살쯤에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물리치고 백성들의 찬사를 받을 무렵부터 사울의 질투의 대상이 된 후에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이 전사할 때까지죠. 다윗은 아둘람굴, 십광야, 엔게디 황무지, 블레셋 등 정말 여러 곳으로 옮겨다니면서 10년의 세월 도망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뜻하지 않게 도망자로 살아갔어야 하는 동안 그의 심정과 신앙을 표현한 시가 시편 18편 34, 52, 54, 56, 57, 59, 63, 142편 등 상당히 많은데 그중 오늘 나눌 시편 56편은 다윗이 대적의 도시 블레셋 가드 지역까지 도망갔을 때 그 시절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입니다. 당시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는지는 사무엘상 21장에 잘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블레셋이 골리앗의 나라거든요. 세월이 많이 흘렀으니까 블레셋 장수를 죽였던 자신을 알아보지 못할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고 신하들이 가드왕 아기스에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때 다윗은 살기 위해서 미친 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아는 광기는 기본적으로 꽃을 꽂고 머리카락을 좀 돌린다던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면 남자들이 바바리를 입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다윗의 광기 연기는 글씨를 그적거리고 침을 흘리는 거였나 봐요. 어쨌든 아기스가 이 다윗의 연기에 속고 죽이는 대신 쫓아버리게 되지요. 제가 좀 우스개로 표현했지만 다윗의 입장에서는 젊은 날 블레셋의 십척 장수도 때려잡던 자신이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그 블레셋 땅에서 미친 척까지 해야 했을 당시 참 비참한 마음이 아니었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공포이기에 멀쩡한 사람이 미친 척까지 해야 했을까? 이 당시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를 통해서 그때의 상황과 심정을 좀 헤아려 보게 되는데요. 먼저 시편 56편 1, 2절에는 하나님께 탄원, 즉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알아주시기를 호소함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의 첫 문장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문제 상황 가운데 우리가 가장 먼저 신속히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주께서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라.
온 땅을 감찰해 전심으로 자신을 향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런 성경의 여러 곳에서 다양한 표현과 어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가장 먼저 그분을 찾는 이것이 매우 간단하고 쉬운 일이라고 여기실 수 있는데요. 실상 우리 삶을 좀 들여다볼 때 문제 상황에 휩싸여서 정작 주님을 기억하고 부르는 일이 우선이 아니라 뒷전이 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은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의 긍휼하심에 기대어 서는 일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의 기도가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의 사랑을 아주 빠르게, 상황을 빠르게 토로하면서 겪고 있는 문제를 정직히 고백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만일에요, 먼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일이 좀 생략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단순한 넋두리, 원망, 푸념으로 그치는 것이 되겠지요. 그러나 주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한 이 탄식은 하나님께 기도로 상달이 되고 주께서 들으신 바 되며 주님께 기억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짓밟습니다. 온종일 공격해옵니다. 억누릅니다. 공격하는 자들이 더 더 많아집니다. 오히려 이 문제 상황의 긴박함에 비해서 그의 토로함은 좀 짧고 신속하고 간결하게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1, 2절의 탄식과 호소로 자신이 겪고 있는 문제 상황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그는 이제 2절 끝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 구체적으로 표현하는데요. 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가 부릅니다. 이제 그는 자신이 붙잡은 그분의 능력의 이름으로 인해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담대히 바꾸어 놓는 단계로 쑥 들어가는 것이에요. 3, 4절 그의 신앙을 확실히 고백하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두려움에 자신이 휩싸이려 할 때 주님을 의지하겠노라 결정하죠. 나아가서 그는 주의 말씀을 찬양하겠노라 결단합니다. 그가 두려움에 끌려가는 대신에 주님을 그리고 주님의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겠다고 의지적으로 결정을 하고 결단한 것입니다. 어떤 문제 상황이 자신을 질질질 끌고 가게 내버려두지 않는 것이라는 점에서 기도가 참 줄다리기 같다라는 생각이 좀 종종 듭니다. 그의 결단과 두려워하지 않겠노라는 선포로부터 두려움 대신에 마음의 믿음이 실리기 시작하는데요. 믿음이 실린 그의 고백입니다. 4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내게 감히 어찌하겠는가.
주를 의지하기로 결정한 주의 말씀을 붙잡기로 결정한 그에게 두려움이 있던 자리에 담대한 믿음이 차오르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지요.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때 두려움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여정은 결정이고 선언이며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한 믿음의 선포가 우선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두려워 않겠다고 그 마음을 결정하고 두려움이 없음을 미리 선언한 대로 그 입술에 붙잡고 선포한 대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마음을 확정하고 주님을 바라보기로 정하고 말이지요. 자, 이제 주님을 믿기로 결단하면서 그에게 차올라오는 믿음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원수들을 고발하는 단계로 들어가는데요. 앞에 1, 2절에서 탄원을 드릴 때는 빠르고 간략하게 올려드렸지요. 그는 3, 4절에서 자신의 신앙을 결정하고 고백한 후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제 보다 구체적으로 원수들의 악행을 하나님께 아뢰기 시작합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들이 온종일 내 말을 책잡습니다. 나를 해칠 생각에만 저들이 골똘합니다. 골몰합니다. 내 걸음걸음을 지켜보면서 숨어서 내 목숨을 노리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이 악합니다. 진노하셔서 그들을 멸망시켜 주시옵소서. 지속적인 괴롭힘, 그리고 구체적인 음모, 위협, 살기, 목숨을 노리는 악행을 고발하면서 억울함에 빠져서 잠식되거나 자포자기 되기 이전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떠올리지요. 원수와 악을 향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이젠 보다 가깝게 친밀한 관계 가운데서 붙잡는 믿음을 이제 보게 될 텐데요. 8에서 9절입니다. 이 부분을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8, 9절 시작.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나의 흘린 눈물을 주님의 가죽 부대에 담아두십시오. 이 사정이 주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부르면 원수들이 뒷걸음쳐 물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편이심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믿음이 하나님의 선하신 간섭하심과 구체적인 돌보심을 바라볼 수 있는 단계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떠올려 보세요. 내가 방구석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한 방울 한 방울 그 눈물을 기억하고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 눈물을 주님의 병에 담고 계시다는 그 믿음으로 다윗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세상 사정을 안 잊어버리시고 살펴주시려고 심지어 주님의 노트에 적으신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가끔 교역자 회의를 할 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수첩을 꺼내서 적어주셔도 그렇게 든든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정을 노트에 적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원수들이 흔적 없이 사라지도록 역사하신다는 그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어요. 주님이 내 편이시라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히 주님의 편인 사람이, 온전히 주님께 그 삶을 의탁한 사람이 강하게 신뢰함으로 비로소 할 수 있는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10절, 11절에 가면 다시 한번 3, 4절의 고백이 반복해서 등장하게 되는데 단어와 표현이 분명하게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이것이 똑같은 고백으로 얼핏 보면 느껴집니다. 그런데 단순히 한 번 더 동일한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느껴지기보다는 그걸 넘어서서 점증적인 진행된 신앙의 고백으로 다가오더라고요. 함께 한번 10절, 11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주님의 말씀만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아멘. 앞서 3, 4절에서 하나님과 그분 말씀만 의지하고 찬양한다는 그 고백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로 결정함으로써 객관적인 역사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고백이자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겠다는 마음의 확정이었어요. 이제 마음의 변질을 결정했고 그가 주님만 믿기로 그 문제 상황 속에서 확실히 결정을 했다면 이제 좀 전에 읽은 10절, 11절에서의 이 동일한 고백은 이제 역사 속에서 증거된 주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이 아닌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아주 가깝게 아주 내밀하게 경험하고 있는 나의 개인적인 주관적 삶 가운데 찾아와 세밀히 역사하시는 구원의 주님이시자 자녀들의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을 기억하시는 아바, 아버지를 향한 확신입니다. 강력한 보호하심과 안아주심, 위로하심, 보응하심, 그로 인한 승리의 확신으로 느껴집니다. 이제 환난 중에 기도의 자리에서 다윗 그의 믿음이 얼마나 확고한지 마지막 부분 12, 13절을 통해 좀 들여다볼 수 있어요. 이 부분도 함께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 내가 주님께 서원한 그대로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명을 죽음에서 건져 주시고 내가 생명의 빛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닐 수 있게 내 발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눈에 보이기에는요, 아직 원수의 비방과 살기가 사라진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나 기도의 자리에서 다윗은 이미 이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감사와 찬양과 서원을 드리고 있어요. 나아가서 구원의 깊은 자리, 주의 빛을 경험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크신 경영을 선포하는 입술로 바뀝니다. 여전히 눈에 보이는 세계 안에서는 어쩌면 화살이 날아드는 사이를 걸어가거나 아니면 숨죽여서 살아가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앞에서 두려움이 없을 때 두려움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고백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대신 믿음으로 채워나간다 드린 말씀처럼 주님과 함께 그 빛으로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주의 세계로 들어가서 실제로 믿음을 통해 경험하는 일이 되지요. 이를 두고 요한이 요한 1서에서 말씀하신 구절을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는 줄을 또한 아느니라. 개역개정의 말씀인데요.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어서 제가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는 담대함은 이것입니다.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들은 우리가 받는 것 또한 압니다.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다윗의 시편에서 말이에요. 탄식에서 시작했던 그의 기도가 찬양으로 바뀌어가던 그 점진적인 믿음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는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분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문제 상황에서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기로 마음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일어나는 그 역사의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로 증거하고 미리 고백합니다. 그 사이 그가 하나님에게서, 그 역사의 하나님에게서 나의 하나님으로 옮겨가는 은혜가 생기고, 그리고 구원을 체험적으로 나의 주님으로 그렇게 고백하게 되었었지요. 말씀이 신약 구약의 과거에 머물지 아니하고 우리로 생각할 때 기도의 자리에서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현재의 실상이 되어서 우리의 현재와 그리고 그런 내일을 바꾸어 놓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믿음은 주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현실의 삶에 가지고 들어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고백의 시작은 누구나 역사 속의 객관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붙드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오늘 다윗의 시편에서 그 기도를 마칠 무렵에 개인의 삶의 승리의 확신으로 고백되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이 점진적으로 확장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느꼈습니다. 근데 사이사이에 확인되는 것이 있었어요. 모두 결단이더군요. 그 문제 상황에 휩쓸려 그 대상에 끌려가는 대신에 기도하기로 결정, 주님을 부르기로 결정, 주님을 의지하기로 결정, 주의 말씀을 찬양하기로 결정, 두려워 않기로 결정, 승리를 확신하기로 결정, 서원, 감사, 모두가 결단이더군요. 그의 믿음의 결단과 감사, 찬양의 결단을 통해서 그 캄캄한 현실에서 13절을 보시면 주의 빛의 세계를 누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에서 내려주신 말씀이 있는가 하면 그 말씀을 신앙하며 실천적으로 살아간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래에서 위, 하나님께 올려드린 고백들이 있죠. 바로 그것이 성경의 지혜문학에 해당되는 시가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인데요. 이 중에 특별히 시편에 수록된 기도와 찬양을 통해 우리가 듣고 안다라고 생각하는 하나님의 지식들이 개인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어떻게 실제 적용되는지 들여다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삶의 실상과 실제가 되는 경로라고 할까요? 기도 가운데 결단하고 그것을 마음에 확정하고 내 입술로 고백이 될 때 개인이 삶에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미 풀어놓으신 구원과 계시의 사건들이요, 그런 주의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에요, 자신에게 개인적으로 믿고 고백되지 않고서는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의 세계를 얻는다거나 풍성히 누리기라는 불가합니다. 현실의 삶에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날 때 그 일을 주님께 아뢰고 맡겨드리는 끊임없는 작업을 통해서 내 삶의 주권을 거듭 넘겨드리는 그 결단과 결단과 결단이 이어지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서 주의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 삶의 크고 작은 문제 앞에 문제 상황 속에서 주의 약속을 붙잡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면요, 주님을 놓친 채 내 삶을 내 것, 나의 일로 여기면서 살아가게 되면 구원을 받았다고 하나 이 땅에서 주의 빛으로 가득한 구원의 세계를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것을 좀 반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맡겨드리는 구체적인 기도의 자리가 생략된 일상은 은혜의 문도 닫혀지더라고요. 시편 56편 앞에는 다윗의 믹담시라는 표제어가 달려있어요. 믹담, 이것은 금과 같이 귀중한 시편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철의 새기다라는 뜻도 있더라고요. 다윗이 도망하는 중에 동굴에 새긴 시로 추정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이 믹담시 말이지요. 10년의 도망자 세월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제의 신앙으로 살아간 것이 결코 아니라 날마다 매 순간마다 주님께 그 시선을 고정하기 위해서 바위에 새기고 동굴에 새겨놓듯이 얼마나 치열하게 그가 믿음을 붙잡고 싶었던 것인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의 삶에서 생생하게 개인의 매번의 상황 상황 속에서 현실 언어로 고백될 때 주의 말씀이 기도하는 내 삶을 통해 이 땅에서 현재적으로 실현되는 것이며 그 믿음의 걸음들을 통해서 우리의 내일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준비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10년의 도망자의 세월을 주를 향한 시와 찬송과 노래로 채워갔던 그는 결국 왕위에 오르고 그의 계보를 통해서 진정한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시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다윗이 그러했듯이요, 오늘날 우리 삶의 여러 형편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고 주의 이름과 주의 입에서 나온 약속의 말씀이 기억되고 고백될 때 과거 누군가의 구원 이야기가 아니라요, 오늘날 주님과 나의 스토리, 나의 체험적 간증이자 생생한 구원과 승리의 노래, 곧 나의 시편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오늘 다윗 시편에서 느낄 수 있듯이요, 우리에게 남은 마음이 없어집니다. 상처, 후회, 원망, 분노, 낙담, 우리 삶을 그늘로 얼룩지게 하는 그 어떠한 남은 마음도 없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어디 빈 마음도 없어진다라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의 그 긴 도망자의 생활, 어떻게 탄식이 찬양으로 반전이 될까? 그분께 신뢰를 고백하고 또 고백하게 됨에 따라 두려움이 떠나간 그 자리에 주를 향한 노래로 채워지기 때문이지요. 결국 주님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의 빛으로 꽉 채워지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삶에 남은 잔재, 아픔의 잔상이 없이 주님만 남기 때문입니다. 주님으로 채워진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 삶에 주님만 남게 된다라는 것이 얼마나 자유하고 평화한 것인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나를 찾는 일임을 우리 모두가 지속적으로 고백하는 각자 나의 시편을 통해 기도의 자리에서 다 체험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식적으로 들어서 알게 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아니고 나의 시편, 나의 노래로 고백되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신앙한다, 믿고 바라본다라는 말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라봄, 얼마나 빠르게 바라보고 얼마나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얼마나 강하게 붙잡고 바라보느냐가 나의 삶의 승리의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요동치지 않는 평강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남은 마음이 없기를, 빈 마음이 없기를, 오직 주님으로 꽉 차올라 채워지기를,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광야의 길이 나고 사막의 강이 나고 작은 구름에도 장대비를 발견하고 각자 삶의 메인 착고가 풀리고 각자를 가둔 옥문이 열려서 진정한 자유와 승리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